쑥 냄새가 좋네. 꼭 저 시루떡에 <laughs> 팥 얹혀놓은 것 같아요. 아, 바글바글하네.
가 막 났거든. 근데 얘들이, 여왕벌.
얘 뭐야, 얘. 얘 여기 있다.
그게 여왕벌이야.
아, 있다, 있다. 아, 이게 바로 여왕벌.
응. 이거 홀쭉하잖아. 길고. 날개는 짧고.
아, 그게 길잖아, 이게 꼬리가.
응. 여왕.
이야, 이거 한 마리 있는 거 아니야, 이지 전체 지금.
응, 한 마리, 두 마리 있으면 날아가지.
그러니까, 금방 하니까. 아이고. 그, 꼬리 긴 놈이 바로 여왕벌입니다.
응. 잘 찾네.
아. 이 사이에 들어오면 또, 골 때린다. 아, 진짜 꿀맛이네. 진짜 맛있다. 아. 자, 여기 양봉장. 오, 벌 많네. 오, 어휴. 이야. 만만치 않은데, 이거? 오, 예.
야, 윙윙거리.
꼬리가. 이야.
여기가 많아? 많지, 여기.
거기 최고 많다. 오우. 우와. 이야, 개체수가 엄청나구나.
한 3만 마리 정도 될걸?
이야. 와, 나 이거 처음 본다, 이렇게 하는 거. 엄청나네. 아, 이거 여왕벌 찾기 쉽지 않겠는데.
표가 나.
아, 이게 개체가 차이는 있는데, 너무 많아서.
어우씨, 이게 봐. 여기 모자라서 졌네.
요 집 넣어준 틀이 모자라서 공간에다 별도로 지금 진 모습입니다. 아, 개체수가 엄청나죠? 예. 아, 소리가 그냥 아주 말 그대로 벌떼처럼 이렇게 달라붙어 있습니다. 아, 그게 꽉 차가지고 넘치니까 옆에다가 짓는 거구나.
응, 넘쳐서 이제. 여왕벌 있나 없나만 보면 돼. 위에 올려버리려고.
와, 개체수가 뭐, 대단하네, 대단해.
요, 그중에 큰 게 숫벌이야.
숫벌들은 원래 필요 없잖아요. 아, 여기 있다, 여기. 이거 아니야?
아, 그거 숫벌이라고.
숫벌, 여기도 있고. 이거네.
그게 숫벌이야.
숫벌이요?
응.
이,
여왕벌은 좀 날씬해.
여기 이게 여왕벌 만들라는 거 아니죠?
쏜다.
그지? 이게 동글동글한 게 여기에 여왕벌, 그지? 예, 집 만드는 거.
여왕벌 만든
이거 띄워줘야 된다며.
거야.
나는 자연에서 본 게 있어가지고. <laughs> 그거 가지고 그냥, 아, 쑥이 연세가 아주 고슬고슬하네. 그래서 뛰는 걸 내가,
이런 거.
여왕벌 만드는 집. 이렇게. 여왕벌이 추가로 생기면 분봉을 하기 때문에,
이 장갑 이후로 막 쏴서
그럴 것 같네. 얘들이야 뭐 본능이지 뭐 이거. 집벌은 자기가 쏘고 나면 자기가 죽는 거네.
얘네들은 죽어.
다시. 어우, 밑에까지 달라붙어. 어우, 밑에까지 다 있네.
이거 다 따버려.
아, 거기 저게 뭐 있나 보다. 하얀, 꿀도 있네.
꿀이 아니고 저거.
로얄 젤리?
아니, 애기. 저기, 애벌레.
애벌레야? 이거? 이거 하얀 게 있는데?
애벌레.
이게 애벌레?
보통은 이렇게 숯벌들 이렇게 따주던데?
숯벌은 다 따줘, 이거. 이게 따주더라고. 숯벌인지, 뭐, 여왕벌 만들려는 건지, 이건 다 따주더라고. 숯벌도 잡고. 이게 숯벌은 사실 필요 없잖아, 이거. 일벌들이 가서 다 일해오는 거고, 숯벌은 먹기만 하니까 잡더라고, 이게. 나중에 교미할 때만 필요한 거 아니야.
그때만 필요해.
여왕벌이. 많으면 지들끼리 경쟁만 하지 뭐. 쑥 냄새 아주 좋네. 꼭 저 시루떡에 <laughs> 팥 얹혀놓은 것 같아요. 아, 대단하네. 예, 이 벌도 자세히 보면 배울 게 참 많대, 사람들은. 협동심이라든지, 자기의 맡은 일은 철저하게 나눠서 분업하고.
벌이 없으면은 지구가 멸망한다며.
그러니까.
몇 년 안에. 이게 여왕벌 생기는 거야.
그 구멍까지.
원래 이거 분봉할 때 이걸로 다 옮겨놓은 사람도 있더라고.
그래서 저렇게 뛰어가지고.
저 띄어가지고. 다른 집에다가.
맞아, 맞아. 그래도 되겠네. 야, 안에 애벌레 있나 보다.
애벌레야? 숯벌.
여기 저 장수 뭐 말벌 같은 거 안 오나?
가을에 많아.
가을에. 그거 올 땐 또 잡아야 되잖아, 그거. 이것도. 아, 이거 뭐야? 이거 애벌레 같은데? 애벌레네. 아, <laughs> 머리가 보여. 이게 저 큰 애벌레인데? 수풀인가 보다, 그러면.
이제 나올 때가 된 거야.
여기도 있고, 애벌레 있네. 맞아. 얘는 다 됐네. 얘 하얗게 되는구나, 터지니까. 이것도 먹잖아, 이거. <laughs> 몸이 좋다고, 애벌레.
애벌레 이렇게 먹는 사람 많아.
아, 애벌레 집 맞다.
여왕벌은 못 찾겠네.
근데 이게 내가 보기엔 틀린 것 같아. 쑥냄이나. 얘가 이제 일반 일벌들이고, 일벌이고, 얘는 수벌인가 그런 것 같아.
일반 벌.
아까 톡 불어난 거 큰 거 그거는, 여왕벌이고.
이런 게 이제,
그거 막 크잖아. 이게 사이즈가 벌써 큰 거야. 요 안에 안 들어가니까 자기가 별도로 만든 거야, 보니까.
이건 꿀이 없네. 꿀을 퍼먹어야 되는데.
꿀은 아까 요런 안에다 저장하지 않나?
그렇게 해서 막을 씌우는 경우도 있던데.
그러니까 좀 진하게 해갖고 해놓고. 요즘은 도심에다가 옥상 위에다도 이거를 키우더라고.
많이 해. 이걸 한번 빼보고 싶은데, 그냥 놔둬보자. 아, 이게, 거기 있을 것 같아.
여기 있나 보다, 그러면. 여왕벌이.
새로 짓는 거라.
여왕벌. 야, 이거는, 이거 안에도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거기는 저거야. 겨울에 설탕물 주는 거.
아, 설탕 넣, 아, 그렇게 또 있구나. 참, 다 연구가 있네. 이게 이렇게 띄워놓으니까 여기다 지었나 보다.
자, 일단 이렇게 놔두고, 꿀 있는 걸 한번 보여줘. 꿀 있다.
아, 여기 꿀이 있구나. 아, 꿀이 있으니까 여기 모여있구나.
이거 먹어볼래?
알았어, 오케이. 이거만 하면 조금만, 조금만.
응.
아, 꿀을 이렇게 숨겨놓고 그냥 거기 쏙 따갈까봐 그냥 지키고 있네. 야, 입술 저거까지 어디에?
<laughs> 잠깐.
어?
이거 빼고 먹어.
잠깐만, <laughs> 이거. 오케이. 집어넣어봐.
응? 어디를?
네가 카메라를 들어줘야지.
이거?
응. 오케이. 아, 지금부터 한번 직접 벌통에서 딴 꿀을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잘 보이는 거야? 잘 찍어.
일로 안 들어오겠지?
어?
이 사이에 들어오면 또 골 때린다. 아, 진짜 꿀맛이네. 진짜 맛있다. 아.
야, 여기 또 퍼봐. 여기 있잖아.
어우, 시원하다. 어디? 요거?
아, 여기 위에.
그럼? 어이, 벌들 미안하다. 뭐 어쩔 수 없다. 아, 먹고 살라고 이렇게 키우는 거니까.
저 사이드 쪽으로.
그게 많지는 않다.
듬뿍 더 듬뿍.
많지는 않아. 듬뿍이 아니라 안 나와. 꿀이 안 나와. 자, 이게 바로 벌꿀입니다. 직접 딴 벌꿀.
여왕벌을 보여줄 때 못 찾겠네. 이게 초보자라.
얘들이 아주 어디 꽁꽁 숨겨놨나 보다. 중요한. 꿀이 이게 막 꽉 차 있을 줄 알았더니 그렇진 않네. 이거 언제 땄어, 이거?
나도 저번에 엄청 많았거든? 안 땄어.
언제 안 딴 거야? 아카시아 피고 나서 한번 따고 그러잖아. 밤
안 땄어.
숫자는 엄청 많은데.
여기 좀 조금 있네. 이게 많아갖고 막 여기 지나가면 꿀 냄새가 막 났거든. 근데 얘들이, 여왕벌.
얘 뭐야, 얘. 얘 여기 있다.
그게 여왕벌이야.
아, 있다, 있다. 아, 이게 바로 여왕벌이네.
응. 이거 홀쭉하잖아. 길고. 날개는 짧고.
아, 그러네. 길잖아, 이게 꼬리가.
응. 여왕.
이야, 이거 한 마리 있는 거 아니야, 이지 전체 지금.
응, 한 마리, 두 마리 있으면 날아가지.
그러니까, 본방하니까. 아이고. 꼬리 긴 놈이 바로 여왕벌입니다.
응. 잘 찾네.
아, 이야, 여왕벌 보면 이것도 뭐 행운이 오는 거 없나?
<laughs> 그치? 이제 집어넣게.
여기에 딱 숨겨져 있어. 잘 키워라. 중요한. 쟤는 뭐 역할이 계속 알만 낳는 거 아니야, 그지?
응.
개체수 늘리는 거. 어이, 됐네, 이제. 여왕벌도 보고. 이게 아카시아나무 옛날에 참 쓸모없는 나무라 해서 많이 비굴했는데, 그럼 이게 향도 좋고, 보기도 좋고, 또 이 밀원 식물도 되고, 목재도?
지금은 심어. 아니, 저기, 목재로도 괜찮다는 것 같은데?
이게 속성수고, 그지?
응.
이게 옛날 경사지고 그러는데, 그걸 많이 심고 그랬는데. 자, 시작했습니다.